안녕하세요. 제니 할머니입니다. 오늘은 동태찌개를 준비해 봤습니다. 시원한 국물과 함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올 겨울에 동태 끓인 거 나는 집에서도 아직 한 번도 안 해 먹어봤거든요.
음.
올 겨울 동안 이거 처음 보는 거예요.
그래요?
예.
음.
나는 친구랑 만나서 <clears throat> 동태찌개가 먹고 싶다고 찾아다니다가 <laughs> 못 찾아서 못 먹었어.
음.
지난번에 만났는데 딴 거 먹었어.
대구탕 있어요, 선생님. 대구탕. 아유, 오늘이 벌써 대한이구나.
그러니까 대한인데도 뭐 날씨가 되려 비가 비가 오네.
몰라. 지금은 이제 많이들 동태찌개 안 끓여 먹어서 이것도 하나의 이제 추억의 음식이 될 것 같아.
해류가 이제 온난화 돼갖고 고기가 저 위로 올라가 버린 거야.
예. 그 지금은 생태는 진짜 찾아보기 힘들죠.
없어요. 우리나라에서 안 나니까.
어려, 나 어렸을 때는 생태도 참 많았었는데.
많았지, 생태. 대구는 생대구.
그럼 대구가 더 맛있는 생선이에요? 동태가 더 맛있는 생선이야?
대구.
대구가요?
음.
근데 전을 해보면은 동태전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대구전보다.
동태전을 할 걸 그랬네.
동태전.
동태탕에다 동태전.
그래도 뭐야, 복도 들어오면서 동태찌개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고.
음.
음, 그랬어요?
예. 이거 하는 날은 복도에 예, 맛있는 냄새들이 나요.
냄새나요?
그래도 쑥갓도 넣고 그러셨나 봐.
넣고 다 넣었어요. 쑥갓 넣고.
넣고 다 넣었어요?
이건 쑥갓을 넣으니까 향긋한 냄새가 나네.
응.
맵지는 않아요?
안 매워요.
음, 음, 덜 맵구나.
좀 매웠으면 좋겠는데 별로 안 맵네.
청양고추도 많이 넣었는데.
음. 청양고추가 요새 하우스 거라 안 매워.
안 매워요? 음.
우리 한국 사람은 역시 김치야. 김치가 제일 먹음직스럽게 보이네.
음, 맛있어요. 김치. 김치는 먹어도 질리지가 않잖아. 삼시세끼 먹어도.
응,
밥하고, 밥도 안 질리고.
응.
제니 할머니 밥에 한 시쯤, 한 시까지 불 켜져 있을 때 이거 편집하시고 그러느라고 불 켜져 있는 거예요?
네. 음. 어떨 때는 자다가도 일어나서 음, 잘못 영상이 이거 아니다 싶으면 자다 일어나서도 해.
그러니까
이십사 시간 생각하는 거야.
우리가 바로 서로 악동이니까 보이잖아요.
응.
음.